현대자동차가 세계 최초로 수소 연료전지 트럭 상용 운행을 시작했습니다. 2023년 울산항 물류단지에서 첫 시범 주행에 돌입했습니다. 2톤 이상의 짐을 싣고 400km를 달릴 수 있는 이 트럭은 단 20분 만에 수소 충전이 완료됩니다. 탄소 배출은 제로, 소음도 현저히 줄어 도심 주행에도 안성맞춤입니다. 부드러운 윙윙 소리만 남긴 채 출발하는 모습에 운전자들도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. 전방 충돌 방지, 차선 이탈 경고, 야간 보행자 인식 기능 등 첨단 안전 시스템이 탑재되어 사고 걱정을 덜었습니다. 전용 수소 충전소 인프라도 빠르게 확충 중이어서 전국 어디서나 재충전이 가능합니다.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상용 운행이 물류 혁신의 신호탄이라고 평가합니다. 장기적으로는 화물열차와 버스 등 다양한 분야로 수소 연료전지 적용이 확대될 전망입니다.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 달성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이제 조용하고 친환경적인 수소 트럭이 대한민국 물류 도로를 누빕니다. 가까운 미래 더 많은 곳에서 친환경 혁신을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